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우리 행운아분들 잘 지내셨나요? <laughs> 제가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는 나비쌤 TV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4월인데요. 저 요즘 여기저기서 벚꽃 소식이 들려옵니다. 우리 행운아분들도요, 4월에는요, 봄꽃 구경을 하면서 조금 여유롭고 또 활기차게 4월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4월달 우리 뱀띠분들의 운세를 조목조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연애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뱀띠분들, 자, 여기 남녀 커플이요, 굉장히 뜨겁게 포옹을 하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썸만 탔는데요, 4월에는요, 꼴이 날 수 있습니다. 짝꿍이 생기는 모습이 4월에 있고요. 짝꿍이랑 또 짝꿍 있으신 분들은 조금 서먹서먹했다 그러면 아주 스킨십도 더 많이 하고 둘 사이가 아주 돈독해지는 모습이 4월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좋은 운에 혹시 미운 감정이 있어서요, 다가서려고 하다가 아니, 지켜보고 다가오면 나도 뭔가 못 이기는 척 하면서 마음의 문을 열려고 하시는 요런 마음이 있으시다 그러면 그 마음 접으셔야 됩니다. <laughs> 자, 요렇게 사랑할 수 있는 운이 나에게 주어진 것을요, 감사하게 생각하시면서 오해가 있다 그러면 요때는요, 조금 너무 고집 부리지 마시고 받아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고요. 또 우리는 계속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 하는데, 그러면서도 그 확인하고 싶어 하는 이 마음이 왜 상대를 자꾸만 간보는 듯이 잠깐만 찔러서 내가 이렇게 상처 내도 어떻게 반응하느냐 보고, 아, 저 사람은 내가 찔러도 다 받아주는 거 보니까 나를 좋아하는구나 하고 이상한 방법으로 사랑을 확인하고 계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찌르는데 좋아할 사람, 버틸 수 있는 사람 얼마나 될까요? 요걸 사랑을 확인하는 그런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하시는 분들은요, 절대로 따뜻한 사랑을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다가왔을 때는요, 나도 진심으로 대해주는 게 필요하고, 조금 오해가 있다 그러면 오랫동안 품지 마시고요. 얼른 얼른 이야기로 풀어가면서 아, 오해였구나 하면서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상처내기보다는 이해하면서 배려하면서 함께 가려고 노력하는 마음 자세가 아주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요, 저 언제쯤 연애할 수 있어요? 언제쯤 좋은 인연 만나요? 하고 이렇게 운만 물어보시는데요. 사실은요, 운은 항상 누구에게나 일정량 계속 운은 들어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내가 삐뚤어진 마음, 뭔가 의심하는 마음, 사랑받지 못했을 때 오는 그런 불안한 마음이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면요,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진실된 사랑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뱀띠분들 4월에 사랑할 수 있는 운이 확 들어왔습니다. 싸움을 타시더라도 간을 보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면서 한번 뜨거운 사랑을 4월에 하시기를 권해드릴게요. 꽃 구경 꼭 다녀오시고요. 혹시 지금 불편한 관계에 있더라도 이거 4월에는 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기 내서 다가가시기를 바라고요. 이렇게 사랑을 뜨겁게 할 수 있는 이런 운이 들었을 때 오히려 사람을 만나지 않고 안 좋았던 기억만 계속 되뇌이신다 그러면요, 뭔지 모르게 내 안에 화만 차오릅니다. 열정으로 쏟아야 될 이 사랑의 이 에너지가요, 이것을 발산을 못하게 되면 오히려 분노와 짜증과 히스테리가 증폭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왕이면 사랑으로 세상을 품으시기를 바랄게요. 자, 직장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직장에서는 내 말의 영향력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신뢰도도 높은데요. 중요한 거는 내가 갈팡질팡하게 되면 아무것도 해낼 수 없고 내 능력을 발휘할 수도 없다고 합니다. 내 마음속에 확고한 이거다 하는 그 노선을 제대로 타는 게 좋습니다. 일을 하더라도 한 가지 마무리하고 다음 일을 해 나아가야지, 이것도 하고 또 이거 마무리 안 됐는데 또 저 일도 하고 이렇게 되면 우왕좌왕하게 되면 오히려 난 능력 있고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일은 많이 한 것 같은데 결과가 없는 모습일 수 있으니까요. 일 한꺼번에 여러 개 처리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 마무리하고 또 그 다음 단계 또 하고 이렇게 좀 순서를 정해서 일을 해 나가신다 그러면 더욱더 능률도 높고요. 또 인정도 받는 모습이 있습니다. 특히 말로써 사람들을 가르치거나 뭐 케어하거나 아니면 내가 좀 책임감 있는 위치에 있어서 내 말에 영향력이 있는 분일수록 4월에는 더욱더 인정받습니다. 자, 이렇게 말에 영향력 있는 분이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하면 이도 저도 안 되고 함께 흔들릴 수 있으니까요. 마음의 중심만 딱 잡고 밀어붙이신다 그러면 훨씬 더 인정받는 4월이 되실 겁니다. 자, 사업운을 보니까요. 열심히 지금 뭔가 외부적으로도 확장을 하고 의욕 넘치게 아주 잘하고 계시는데요. 자, 외부의 확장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쵸? 보여지는 부분에서의 성과도 아주 중요한데, 자, 그것만큼 내실도 잘 꼼꼼하게 챙겨야 된다고 합니다. 내부적인 부분에서의 문제가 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요 문제부터 잘 살펴보고 뭐가 지금 부족해서 이런 현상이 있는지 좀 집중하셔서 해결을 하셔야지만 밖으로의 활동조차도 잘 원활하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자, 밖으로만 너무 집중하게 되면 내부에서 생기는 일이 손실이 커져가지고요. 결과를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신경 쓰는 것만큼 내부에서의 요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도 필요하고 내부적인 사람들하고의 단합도 필요합니다. 결실은 외부에서 있는 게 아니라 내부에서의 결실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조금 단합해서 일을 함께 잘 소통하면서 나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요거만 잘 이루어지면은요, 훨씬 더 하던 일이 커질 수 있고 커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 너무 그렇다고 안에서 궁리만 하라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지금처럼 외부적인 활동을 하면서도 내부적인 거를 꼭 잘 발맞춰서 같이 가야 된다는 이야기니까요. 요거는 조화를 뜻합니다. 어느 한쪽이 기울게 되면 아무리 열심히 한 것 같아도 성과가 없는 것 같아서 허탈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외부적인 활동과 밖에서의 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내부도 꼭 다시 한번 점검하는 요런 4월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요게 기반이 돼서 5월, 6월에 하는 일들이 점점 점점 번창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자, 4월에 함께 외부와 내부 잘 챙기시면서 화이팅 해 나아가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금전운을 보니까요. 금전에서는요, 결실을 보기에 참 좋은 여러 부분에서의 운이 내 편입니다. 우리 뱀띠분들이 아, 요것도 돈이 될 것 같고 저것도 투자해 놓은 게 갑자기 빛을 이렇게 발해서 뭔가 성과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뭔가 성과를 낸 요것을 잘 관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 순환이요, 너무 빠르게 이루어져서요, 들어올 때도 빠르게 들어오지만 나갈 때도 눈코 뜰 새 없이 그냥 확 나가버리게 되면 나한테 남는 게 생각보다 없을 수 있으니까요. 실속부터 챙기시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빨리 그냥 성과에만 딱 그냥 목표를 삼지 마시고요. 지금 순환돼서 들어오는 이 차후까지도 어떻게 요 금전적으로 잘 활용할 것인지 계획도 미리미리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요, 생각지 않게 돈이 훅 들어왔다가 또 생각지 않게 다른 쪽으로 훅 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순간적으로 온다고 합니다. 순간적으로 내가 이 금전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순간 오니까요. 이때 깨어 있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재치 있게 이 기회를 딱 잡는다 그러면 아마 금전적으로 조금 크게 이득을 볼 수 있는 이런 모습이 4월에 있으니까요. 우리 뱀띠분들 <laughs> 자, 이게 기회다 싶으면 정신을 집중하고 계획까지 세우셔서 좋은 이득을, 많은 이득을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회가 4월에 주어졌으니까요. 조금 발빠르게 움직이시는 게 좋겠죠. 조금 좀 더 지켜보다가 놓칠 수도 있으니까요. 이거다 싶으면 바로 탁 잡는 이 재치를 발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참 이 정도면요, 원활합니다. 뭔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탁 질 수 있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요 기회가, 이게 기회다 싶으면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를 바랄게요. 자, 대인관계를 보니까요. 혹시 사이가, 내 맘, 사이가, 난 열심히 한다고 노력을 하는데 자꾸만 이 사이가 멀어져요. 서먹서먹해요. 내 마음을, 내 진심을 자꾸만 못 알아주는 것 같은 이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요거를 너무 빨리 해결해서 이 사람 말 통하면 계속 인연을 맺어가는 거고, 아니면 아우 여기까지 하고 딱 잘라버리려고 하시는 마음 그 마음 갖고 계시는 건 아니시죠? 예, 뭐든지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대인관계에서도요. 이 사람하고 마음이 탁 맞아서 와, 기분 좋게 뭔가 할 수 있는 이런 때도 있고요. 또 때로는 나는 열심히 내 진심을 보여주고 뭔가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게 이제 이 엇박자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의 약간 엇박자가 나는 모습인데요. 요럴 때는 어떤 바로 내 진심을 알아달라고 강요할 필요도 없습니다. 요런 시기가 있고 또 요게 전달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 대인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내 마음이 자꾸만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나 지금 해야 될 것도 많고 좀 스피드 있게 열정적으로 나아가야 되는 4월인데 사람 때문에 부딪히고 내 진심 우울해지고 이렇게 되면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서 막힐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고요. 너무 누군가에게 의지하면서 그 사람의 호응을 이끌어내려고 하면 할수록 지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냥 나는 내가 할 일 그리고 내가 갈 길을 그냥 꾸준히 가는 게 제일 좋고요. 그 과정에 좋을 때도 있고 또 내 맘 같지 않게 어긋날 때도 있고 또 미울 때도 있고 이게 사람 사는 인간사라는 것을 그냥 마음속에 그럴 수 있어 하고 좀 여유로운 마음으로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스트레스 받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스트레스 받으면 의욕이 떨어져서 뭔가 막 그냥 결과를 좋은 일적인 부분에서 막 열정 넘치게 하다가 갑자기 그냥 한숨 쉬는, 그래서 의욕이 떨어지는 상황이 사람 때문에 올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내가 잘 조절하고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그러려니, 세상 사는 게 다 그러려니 하는 마음으로 사람들하고 다가오는 인연도 있고 멀어지는 인연을 자연스럽게 접하면서 4월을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반응하지 않는다 그러면요, 문제될 게 없습니다. 자, 4월에 조언을 보니까요. 자, 요거는 오뚜기처럼요. 자꾸만 재시도, 다시 한번 일어서는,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요, 오뚜기 정신만 발휘하시면 4월에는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뭔가는 하나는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치면 안 됩니다.
너무 급하게 되면 지치게 되고요. 제가 사람 때문에 아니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난 적어도 저 사람이 이럴 줄 몰랐어 하는 이런 상황 때문에 내가 자꾸만 좌절해서 쓰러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만 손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우울한 상황이더라도 상처받더라도 다시 한번 오뚜기처럼 일어서는 이런 마음으로 4월을 보낸다 그러면요. 초반에 힘들어서 그렇지 분명히 4월이 중반 후반으로 갈수록요. 아, 뭔가 내가 느낄 수 있는 성과가 생기면서 아, 살아볼 만해. 와, 나 진짜 고생했는데 아, 그래 이렇게 좋은 날이 있으려고 내 그동안 고생했던 것들이 아, 견딜만 했구나. 잘 견뎠어. 보상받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어떤 상처받고 힘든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오뚜기 정신만 4월에 발휘하신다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기실 겁니다. 그러니까 힘내세요. 자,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 내가 약간 차가운 모습으로 보여질 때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뱀띠 분들이 굉장히 열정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그 반면에 약간 냉소적으로 사람들의 반응에 완전 무관심할 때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되게 잘하다가도 살짝 냉소적일 때 사람들이 저 사람 나한테 진심이었나? 뭐 이런 오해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누구를 만나든 어떤 상황이든 내가 내 마음처럼 사람들에게도 따뜻한 모습으로 좀 다가가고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다고 수호신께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냥 싫은데 억지로 가 있는 모습으로 있게 되면 우리가 말로 표현 안 했어도요. 주변에 있는 사람은 다 느낍니다. 근데 이 모습이 너무 차갑고 뭔가 싫어서 거부하는 느낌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까요. 요 부분 오해가 안 생기게 진심으로 함께하는 사람도 그렇고 임하는 그 일에도 내 진심을 좀 더 많이 표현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렇게만 한다 그러면요. 4월에는 진짜 하는 일에서도 능률이 아주 샘솟게 되고요. 좋은 결과도 4월에는 여러 곳에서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요. 4월에 진심을 다해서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행운의 컬러도요. 와, 열정적인 빨간 색깔입니다. 예, 빨간색을 우리 우울할 때 사람인데 어떻게 매일 에너지 넘치게 사는 건 매 순간 그렇게 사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요 자리에서는 나의 이 에너지가 다운돼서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상대도 함께 지칠 수 있으니까 내가 오늘은 좀 파이팅 넘치게 해야 되겠어, 움직여야 되겠어, 활동해야 되겠어 하실 때는요, 빨간색을, 정열적인 빨간색을 가까이 하시면 아마 힘 받으실 겁니다. 우리 뱀띠분들 <laughs> 4월에도 화이팅 넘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힘내세요.